정명공주 살아 있었지만 말할 수 없었던 왕녀. 조선 왕실에서 가장 이상한 생존자는 가장 오래 살아남은 인물도 가장 많은 기록을 남긴 인물도 아니었다. 오히려 정반대였다. 정명공주는 분명히 살아있었지만 그 존재가 정치적으로는 거의 투명한 상태로 유지된 왕녀였다. 그녀는 죽지 않았고 처벌받지도 않았으며 복권되지도 않았다. 조선은 이 왕녀를 제거하지도 되살리지도 않는 방식으로 다루었다. 그리고 이 선택은 감정이 아니라 계산의 결과였다. 정명공주는 광해군의 딸이었다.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그녀의 운명은 이미 결정된 것이나 다름없었다. 광해군은 조선 역사에서 가장 논쟁적인 왕이었고 그가 축출된 인조반정은 단순한 권력 교체가 아니라 조선이 스스로의 정통성을 재정의한 사건이었다. 반정 이후 조선은 광해군 개인만을 부정한 것이 아니었다. 그의 통치 방식, 그의 선택, 그리고 그와 연결된 모든 관계를 지워야 할 과거로 규정했다. 문제는 이 과거가 사람의 형태로 여전히 살아있었다는 점이다. 반정 세력은 두 가지 원칙을 동시에 지켜야 했다. 하나는 광해군 체제를 완전히 부정하는 것이었고 다른 하나는 왕조의 연속성을 유지하는 것이었다. 이 두 목표는 자주 충돌했다. 모든 것을 제거하면 피해 정치가 되고 너무 관대하면 반정의 명분이 흔들렸다. 이 미묘한 균형 속에서 정명공주는 독특한 위치에 놓였다. 그녀는 광해군의 딸이었지만 왕위를 위협할 수 있는 존재는 아니었다. 동시에 그녀는 완전히 무시하기에도 부담스러운 왕실의 혈통이었다. 정명공주는 반정 직후 처형되지 않았다. 이것은 단순한 자비의 결과가 아니었다. 조선은 왕녀를 죽이는데 매우 신중한 국가였다. 왕자나 대신과 달리 왕녀의 처형은 사회적 충격과 도덕적 비난을 동반했다. 특히 정명공주는 정치적 행동을 한 적이 없었고 음모의 주체도 아니었다. 조선이 그녀를 제거한다면 그것은 위험 제거가 아니라 과잉 보복으로 해석될 가능성이 컸다. 반정 정권은 그런 부담을 감수할 이유가 없었다. 그러나 살려두는 것 역시 간단한 선택은 아니었다. 살아있는 왕녀는 언제든지 상징이 될 수 있었다. 그녀가 말을 하기 시작하면 그녀의 존재 자체가 정치적 해석의 대상이 될 수 있었다. 광해군 시기의 내부 사정, 왕실의 분위기, 반정 이전의 선택들에 대해 그녀가 증언할 수 있다면 그 말은 곧 정치적 파장이 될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었다. 정명공주는 권력을 쥔 적이 없었지만 말할 수 있는 위치에 있었다.
이 지점에서 조선이 택한 방식은 명확했다. 제거도 복권도 아닌 관리였다. 조선은 정명공주를 철저히 비정치화했다. 그녀는 공식 석상에서 사라졌고 기록에서 이름이 점점 줄어들었다. 그녀의 일상은 관리되었고 이동은 제한되었으며 접촉 인물은 선별되었다. 이것은 감금이 아니었고 처벌도 아니었다. 조선은 그녀를 문제되지 않는 상태로 유지하는 데 성공했다. 정명공주의 기록이 적은 이유는 우연이 아니다. 조선은 기록의 나라였지만 동시에 기록을 선택적으로 남기는 나라였다. 기록되지 않는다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뜻이 아니라 영향력이 없도록 설계되었다는 의미였다. 그녀의 말은 기록되지 않았고 그녀의 감정은 남겨지지 않았으며 그녀의 의견은 정치적 문서 어디에도 반영되지 않았다. 정명공주는 살아있었지만 국가의 언어 속에서는 침묵하는 존재가 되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침묵이 강요된 결과였다는 사실이다. 정명공주 개인이 침묵을 선택했는지 여부는 중요하지 않다. 설령 그녀가 말하고 싶었더라도 말이 닿을 수 있는 경로 자체가 차단되어 있었다. 조선은 왕녀에게 공식 발언의 통로를 주지 않았다. 조정은 그녀를 호출하지 않았고 논의의 대상으로 삼지 않았으며 기록관은 그녀의 일상을 남기지 않았다. 말할 수 없는 환경은 말하지 않는 인물을 만들어낸다. 정명공주의 생존은 역설적이었다. 그녀는 살아있었기 때문에 더 철저히 통제되었다. 죽은 인물은 평가와 해석의 대상이 되지만 살아있는 인물은 관리의 대상이 된다. 조선은 그녀를 역사 속 인물이 아니라 행정적 문제로 취급했다. 어떻게 제거할 것인가가 아니라 어떻게 영향력을 차단할 것인가가 논의의 중심이었다. 이 방식은 조선 정치의 특징을 그대로 드러낸다. 조선은 극단적인 폭력보다 장기적인 관리와 구조적 침묵을 선호했다. 특히 왕실 인물에 대해서는 더욱 그랬다. 정명공주는 반정의 희생자가 아니었다. 그녀는 반정 이후 체제가 안정되기 위해 필요했던 조용한 존재였다. 그녀의 침묵은 개인의 불행이면서 동시에 국가 운영의 결과였다. 정명공주의 삶을 따라가다 보면 조선 정치의 또 다른 얼굴이 드러난다. 조선은 말하지 않는 인물을 만들어낼 수 있는 체제였고 그 침묵을 폭력 없이 유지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었다. 그녀는 억울함을 외칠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았고 동시에 처벌의 대상도 아니었다. 이 중간 지점은 가장 잔인하면서도 가장 효율적인 통치 방식이었다. 정명공주는 조선의 위기를 상징하는 인물이 아니다. 오히려 조선이 위기를 정리한 방식을 상징하는 인물이다.
그녀의 삶은 드라마틱하지 않다. 음모도 반란도 복수도 없다. 그러나 바로 그 점 때문에 이 이야기는 중요하다. 조선은 위협을 제거하는 대신 위협이 되지 않도록 설계하는 국가였다. 정명공주는 그 설계의 결과물이었다. 이제 우리는 질문을 바꿔야 한다. 정명공주는 왜 침묵했는가가 아니라 왜 침묵할 수밖에 없었는가를 묻는 것이다. 그녀의 삶은 개인의 도덕성이나 선택의 문제가 아니다. 그것은 조선이라는 체제가 살아있는 사람을 어떻게 다루었는지에 대한 기록이다. 그리고 이 기록은 말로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더 중요하다. 정명공주는 끝내 역사적 주체가 되지 않았다. 그러나 그녀의 침묵은 조선 정치가 얼마나 정교하게 작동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다. 살아있었지만 말할 수 없었던 왕녀. 이 존재 방식 자체가 이미 하나의 메시지였다. 정명공주의 삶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녀가 무엇을 잃었는지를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다. 그녀는 자유를 잃었고 발언권을 잃었으며 정치적 존재로서의 가능성을 잃었다. 그러나 그 상실은 단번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었다. 조선은 급격하게 제거하지 않았다. 대신 점진적으로, 그러나 매우 체계적으로 정명공주를 관리 대상으로 전환시켰다. 이 과정은 폭력적이지 않았지만 그만큼 더 오래 지속되었고 되돌릴 수 없었다. 반정 이후 왕실은 즉각적인 정비 국면에 들어갔다. 왕위 계승의 정당성을 확보하고 반정에 참여하지 않은 세력들을 정리하며 새로운 권력 질서를 고착화해야 했다. 이 시점에서 정명공주는 명확한 위험 요소는 아니었지만 완전히 무해하다고 말하기도 어려운 존재였다. 그녀는 광해군의 직계 혈통이었고 그 사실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았다. 혈통은 처벌로 지워지지 않는다. 따라서 조선은 정명공주를 사건이 아닌 상태로 다루기 시작했다. 조선 정치의 특징 중 하나는 개인을 직접 공격하기보다 환경을 통제하는 방식이었다. 정명공주의 거처는 제한되었고 그녀의 생활 반경은 점점 축소되었다. 그러나 이 과정은 공식 문서에서 거의 드러나지 않는다. 유배 명령도 없었고 처벌 조항도 없었다. 대신 거처를 옮긴다, 봉양을 조정한다, 관리를 붙인다는 식의 행정적 표현이 반복될 뿐이었다. 이는 조선이 사람을 제거할 때 사용하는 언어가 아니라 관리할 때 사용하는 언어였다. 정명공주에게 붙은 관리들은 감시자이자 보호자였다. 이 이중적 역할은 조선 통치의 핵심 기법 중 하나였다. 보호라는 명목은 감시를 정당화했고 감시는 보호를 핑계로 지속될 수 있었다. 그녀의 일상은 외부에 노출되지 않았고 외부 인물과의 접촉은 자연스럽게 제한되었다. 방문은 허가가 필요했고 서신은 검토되었으며 그녀의 말은 공식적으로 전달될 경로를 갖지 못했다.
이 과정에서 정명공주는 점점 발언하지 않는 인물로 굳어졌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조선이 정명공주에게 침묵을 강요하는 명령을 내린 적이 없다는 사실이다. 침묵은 규칙이 아니라 환경의 결과였다. 말이 전달되지 않는 구조 속에서는 말 자체가 무력해진다. 정명공주는 말할 수 있었을지 모르지만 말해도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 위치에 놓여 있었다. 이 상태는 억압이면서 동시에 무력화였다. 조선의 기록 체계는 이 관리 방식을 완성하는 도구였다. 조선은 기록을 통해 국가를 운영했지만 동시에 기록을 통해 국가의 불필요한 요소를 정리했다. 정명공주와 관련된 기록은 존재하지만 그 밀도는 현저히 낮다. 중요한 결정의 순간마다 그녀의 이름은 빠져있고 정치적 논의에서 그녀는 언급되지 않는다. 이것은 실수가 아니라 의도였다. 기록되지 않는다는 것은 국가의 기억에서 배제된다는 뜻이었다. 정명공주가 살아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정치사에서 거의 등장하지 않는 이유는 여기에 있다. 그녀는 잊힌 것이 아니라 기억되지 않도록 관리되었다. 이 차이는 매우 중요하다. 잊힘은 우연의 결과일 수 있지만 비기억은 설계의 결과다. 조선은 정명공주를 역사 속에서 필요 없는 변수로 만들었다. 그녀의 존재는 부정되지 않았지만 활용되지도 않았다. 이러한 관리 방식은 조선 왕실 내부의 안정성을 크게 높였다. 정명공주가 정치적 상징으로 떠오르지 않는 한 반정의 정당성은 흔들리지 않았다. 동시에 그녀를 처벌하지 않았기 때문에 도덕적 비난도 피할 수 있었다. 조선은 이중의 효과를 얻었다. 피를 흘리지 않고도 위협을 제거한 셈이었다. 그러나 이 방식은 개인에게 매우 가혹했다. 정명공주는 선택의 여지가 거의 없었다. 그녀는 정치적 발언을 하지 않았고 하지 못했다. 그녀의 삶은 의례와 생존의 반복으로 채워졌고 역사적 주체가 될 기회는 원천적으로 차단되었다. 조선은 그녀를 반정의 피해자로 만들지 않기 위해 그녀를 조용한 생존자로 만들었다. 이 생존은 보호였지만 동시에 고립이었다. 정명공주의 사례는 조선이 왕실 인물을 다루는 방식을 명확하게 보여준다. 조선은 위험 요소를 단칼에 제거하는 국가가 아니었다. 오히려 위험이 스스로 힘을 잃도록 만드는 국가였다. 정명공주는 그 실험의 가장 성공적인 결과물이었다. 그녀는 살아있었지만 정치적 에너지를 발산하지 않았다. 그녀는 존재했지만 체제에 영향을 주지 않았다. 이 관리 방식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공고해졌다. 시간이 지나면 정명공주의 존재 자체가 희미해졌다. 새로운 세대의 관료들에게 그녀는 문제 인물이 아니라 단순한 왕실의 일원 중 하나였다. 위험성은 기억되지 않았고 필요성도 사라졌다.
그렇게 그녀는 점점 조선 정치의 배경으로 밀려났다. 정명공주의 침묵은 개인의 선택이 아니라 국가가 설계한 결과였다. 조선은 말하지 않게 만들었고 말해도 들리지 않게 만들었으며 결국 말할 필요 자체를 사라지게 만들었다. 이 방식은 효율적이었고 안정적이었으며 잔인했다. 그러나 조선은 이 방식을 반복적으로 사용했다. 정명공주는 예외가 아니었다. 다만 그녀는 그 방식이 가장 완벽하게 작동한 사례였다. 정명공주의 삶을 통해 우리는 조선 정치의 또 다른 얼굴을 본다. 폭력 없이도 사람을 지울 수 있는 국가, 처벌 없이도 침묵을 강제할 수 있는 체제. 그녀는 억울함을 외치지 않았고 복수를 꿈꾸지도 않았다. 하지만 그 침묵 속에는 조선이 만들어낸 질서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정명공주는 사라지지 않았다. 그러나 조선은 그녀가 보이지 않게 존재하도록 만드는 데 성공했다. 이 관리된 침묵은 조선 왕실 정치가 얼마나 정교하게 작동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였다. 살아있었지만 영향력을 갖지 못한 왕녀. 이 상태는 우연이 아니라 조선이 선택한 최적의 해법이었다. 정명공주의 삶이 조선 정치사에서 갖는 의미는 그녀가 무엇을 했는가 보다 조선이 그녀에게 무엇을 허락하지 않았는가에 있다. 그녀는 끝내 반정을 부정하지 않았고 복권을 요구하지도 않았으며 정치적 상징으로 자신을 소비시키지도 않았다. 그러나 이 모든 부재는 개인의 성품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국가가 설계한 조건 속에서 만들어진 결과였다. 정명공주는 저항하지 않았지만 동시에 선택할 수 있는 여지도 없었다. 시간이 흐르면서 정명공주는 조선 왕실 내부에서 점점 무해한 존재로 인식되기 시작했다. 반정 직후에는 잠재적 변수로 관리되었지만 세월이 흐르자 그녀는 더 이상 논의의 대상조차 되지 않았다. 이것이 바로 조선식 권력 관리의 완성 단계였다. 위험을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위험이 스스로 사라지도록 만드는 방식. 정명공주는 이 방식이 가장 이상적으로 작동한 사례였다. 조선 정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건이 아니라 흐름이었다. 조선은 급격한 단절보다 연속을 선호했고 파괴보다 흡수를 선택했다. 정명공주를 제거하지 않은 이유는 인도적 판단이 아니라 정치적 효율성에 가까웠다. 그녀를 죽이는 순간 그녀는 순식간에 상징이 된다. 억울한 왕녀, 제거된 혈통, 반정의 희생자라는 서사가 만들어진다. 조선은 이 서사를 원하지 않았다. 대신 말하지 않는 생존을 택했다. 이 선택은 매우 성공적이었다. 정명공주는 반정의 도덕적 부담이 되지 않았고 동시에 정통성의 균열도 만들지 않았다.
그녀의 존재는 왕실 내부의 연속성을 유지하는 장치로 작용했다. 광해군을 완전히 부정하지 않으면서도 그의 정치 노선을 계승하지 않는 절묘한 균형. 정명공주는 그 균형의 중심에 놓여 있었지만 그 사실을 말할 수 없었다. 정명공주의 침묵은 시간이 지날수록 제도화되었다. 그녀에 대한 기록은 점점 의례적 언급으로 대체되었고 정치적 맥락은 완전히 제거되었다. 조선 후기의 기록을 보면 그녀는 거의 존재하지만 설명되지 않는 인물로 등장한다. 이 상태는 조선 정치가 가장 선호하던 상태였다. 질문을 낳지 않는 존재, 해석을 요구하지 않는 생존자, 체제에 부담을 주지 않는 인물. 이러한 방식은 정명공주 한 사람에게서 끝나지 않았다. 조선은 이후에도 비슷한 방식으로 문제적 인물들을 관리했다. 완전히 제거하지도 복권하지도 않는 중간 상태. 말할 수는 있으나 전달되지 않는 위치. 살아있으나 영향력을 행사할 수 없는 삶. 이 방식은 폭력보다 비용이 적었고 반발도 적었으며 무엇보다 기록 관리에 유리했다. 정명공주는 조선이 만들어낸 하나의 정치적 모델이었다. 그녀의 삶은 개인사로 보면 조용하지만 국가 운영의 관점에서 보면 매우 전략적인 결과물이다. 조선은 정명공주를 통해 침묵을 통치 수단으로 사용하는 법을 완성했다. 이는 칼보다 강했고 형벌보다 오래 지속되었다. 우리가 오늘 정명공주를 다시 불러내는 이유는 그녀의 억울함을 호소하기 위함이 아니다. 오히려 그녀의 침묵이 무엇을 의미했는지를 이해하기 위함이다. 그녀는 말하지 않았지만 그녀의 존재 방식 자체가 조선 정치의 본질을 드러낸다. 조선은 문제를 해결하지 않았다. 문제를 보이지 않게 만들었다. 정명공주는 역사에서 실패한 인물이 아니다. 그녀는 조선이 선택한 방식이 얼마나 정교했는지를 증명하는 인물이다. 그녀의 삶이 비극으로만 소비될 때 우리는 조선의 통치 방식을 놓치게 된다. 그녀는 희생자가 아니라 체제의 결과물이었다. 이 침묵의 유산은 조선 후기까지 이어진다. 말하지 않는 충성, 드러나지 않는 관리, 기록되지 않는 결정 라인. 정명공주의 삶은 이 모든 것의 출발점 중 하나였다. 그녀가 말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조선은 더 오래 안정될 수 있었다. 그러나 그 안정은 누군가의 침묵 위에 세워진 것이었다. 정명공주는 살아있었지만 국가가 허락한 방식으로만 존재했다.
그녀의 삶은 개인의 서사가 아니라 국가의 설계도였다. 그리고 이 설계는 성공적이었기에 반복되었다. 조선은 정명공주를 통해 배웠고 그 배움을 체계로 만들었다. 마지막으로 남는 질문은 이것이다. 정명공주는 침묵을 받아들였을까? 아니면 선택할 수 없었을까? 이 질문은 그녀 개인을 넘어 국가와 개인의 관계를 묻는 질문으로 확장된다. 조선은 정명공주에게 말하지 않는 삶을 허락했다. 그리고 그 침묵은 수백 년 동안 유지되었다. 정명공주는 말하지 않았지만 그녀의 삶은 여전히 말하고 있다. 한 국가가 위기를 관리하는 방식, 기록을 통제하는 방식, 인물을 지우지 않고 무력화하는 방식. 이 모든 것이 그녀의 삶 속에 담겨 있다. 살아있었지만 말할 수 없었던 왕녀. 그 침묵은 조선 정치가 남긴 가장 조용하고도 강력한 유산이었다. 이 영상은 한 왕녀의 삶이 아니라 조선이 권력을 유지하는 방식을 추적한 기록입니다. 실화 기반 미스터리 인물백과 매일 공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깊이 있는 다큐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정명공주의 침묵은 보호였을까요? 아니면 체제가 선택한 통제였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분석과 해석을 남겨주세요. 알고리즘은 참여 한 줄을 좋아합니다. 여러분의 한마디가 다음 미스터리를 만듭니다.